자, 팀장님, 이거 영종도 SK 오피스텔 오늘 소개시켜 주실 텐데요.
네.
자, 2024년도 새해 들어서 영종도에서 아주 뜨거운 소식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예.
자, 올해 어떤 큰 호재가 있는지 오늘 자세하게 좀 설명해 주세요.
일단 작년 11월에 동양 최대 카지노 복합요트 인스파이어 복합요트가 성황리에 그 1단계 오픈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한 3,000명 이상의 1단계 종사자들이 창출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 주요 호재로는 가장 큰 게 9호선이 직결 확정됐습니다. 서울 9호선이 지금은 공항철도 타고 김포공항이나 마곡나루에서 환승을 했었는데 이제 환승 없이 강남에서 인천공항까지 아마 운서역이 9호선 급행역이 될 예정입니다.
네. 아, 자, 저도 지금 얼마 전에 인스파이어 오픈했다고 해가지고 일부 오픈했잖아요.
예, 예.
다녀왔는데, 아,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진짜.
예, 맞습니다.
와, 엄청난 관광지로 이제 급부상한 영종도 지금의 지금 초반 단계의 그림이잖아요.
예, 예.
앞으로가 굉장히 기대가 이제 주목이 되는데요.
예.
자, 오늘 그러면은 입지하고 SK뷰의 입지하고 교통호재 조금 자세하게 풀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운서역 SK뷰 오피스텔이 왜 큰 돈이 될 수 있는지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팀장님, 여기가 지도가 여기 옆에 붙어 있는데요.
예.
저희가 영종도에 좀 관심 있는 분들 앞으로의 뭐 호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영종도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데 디테일하게 모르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거든요.
예.
여기 입지하고 교통 그리고 또 개발 호재 좀 낱낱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투자처를 지금 수도권 일대를 많이 알아보고 계시는데 보통 다른 수도권 지역은 GTX나 이런 걸로 해서 교통호재 하나로만 많이 이제 오르고 있는 현상이 있거든요.
네.
근데 영종도를 왜 주목하셔야 되냐면 영종도는 GTX나 9호선 호재, 교통호재, 제3연륙교 호재 이런 호재에다가 다른 지역하고 더 투자 가치가 더 높다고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한 30만 명, 약 30만 명에서 40만 명 정도의 일자리 창출이 지금 전국 최대 규모라 할 정도로 엄청나게 많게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그 다른 지역은 순수하게 교통, 뭐 도로가 개통된다든지 철도가 들어온다든지 그런 거 하나로만 부동산 가격이 반영이 돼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데 영종도가 왜 다른 지역보다도 투자 가치가 높은 이유는 교통과 일자리 창출 호재가 엄청 많기 때문에 여기를 주목하셔야 되고, 그리고 부동산 가격도 지금 다른 지역에 비해서 굉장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투자로는 아마 대한민국 최고가 아닌가 이렇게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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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지금 일자리 창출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도대체 어떤 호재로 그렇게 많은 지금 일자리를 수용할 수 있는지 그거부터 좀 풀어볼까요?
예. 예. 일자리 창출하고 교통호재 때문에 영종도를 주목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일자리 창출 호재부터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면 영종도에 앞으로 한 30만 명, 약 30만의 일자리 수요가 창출이 되거든요.
네. 네네.
근데 30만 명이 제일 큰 게 인천국제공항입니다. 두 번째는 카지노 복합 리조트예요. 예.
이번에도 또 카지노가 또 하나 열리죠.
예, 세 번째는 항공 MRO, 항공 정비단지입니다.
네.
현재 인천국제공항이 제일 많은 일자리 창출이 되는데요. 현재 인천국제공항을 보시면 제1여객 터미널이 오픈돼 있고요.
그렇죠.
여기가 바로 제2 여객 터미널이 지금 오픈이 돼 있습니다.
그럼요. 돼 있죠. 활발하게 지금.
네, 오픈돼 있는데 현재 종사자가 약 7만 명 정도 돼요. 근데 이 터미널을 늘 좁아서 이 터미널 확장 공사가 이게 7년 동안 5조 원을 투입한 건데 요게 올해 24년 10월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네네. 네. 아하.
근데 여기에 일자리가 지금 한 6만 명 정도 예측 기대를 하고 있어요.
아, 더 추가로요?
예, 추가로. 그러면은 올해 6만이 더 들어오게 되면 13만 명의 인천공항만 그 일자리가 창출이 되고요.
13만이 되네요. 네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 예정이지만 제3터미널이 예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2027년에서 2033년에 완공될 예정인데요.
네. 아하, 네.
옆에 스카이 72 골프장이 없어지고 제5 활주로까지 만들어질 예정인데 요게 2033년에 마스터 플랜이 끝납니다.
네. 아하.
예, 그리고 요때 추가로 6만 명이 또 예정이 돼 있어요. 그러면은 2033년에 인천공항 종사자만 19만 명이 종사하게 됩니다.
9만 명. 아, 네.
두 번째는 뭐 다 아시다시피 영종도, 이제 영종도, 송도, 청라는 경제 자유구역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인천 Free Economic Zone에서 인천 경제 자유구역인데요.
네네. 네.
송도라는 도시는 경제 자유구역 중에서 이제 지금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해가지고 바이오 도시로 여기를 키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청라라는 도시는 현대모비스 해가지고 수소 도시로 키우고 있고요.
네네. 네네.
영종국제도시는 제일 큰 비중이 관광입니다. 관광, 카지노.
관광.
그래서 여기를 마카오, 싱가포르 같은 라스베가스 같은 카지노 관광도시로 만들려는 게 인천경제자유구역의 그 큰 틀입니다.
네. 네네.
그래서